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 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또 응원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또, 어, 메시지를 남기면서 영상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 여러분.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들 지금 다육이들 키우고 있는데 혹시 깍지벌레가 생기지는 않으셨나요? 이제, 어, 보통 깍지벌레가 어, 이제 그 여름에 많이 생긴다고 생각을 하시죠. 예, 아무래도 뭐 습하고 뭐 요렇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병이 많이 생기는 여름에도 많이 나타나겠지만, 또 다육이를 오랫동안 키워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계절에 상관없이 생기는 게 깍지벌레고요. 깍지벌레가 생기는 원인에는 건조함이에요. 건조함. 네, 건조함, 그리고 통풍이 안 됐을 때, 그리고, 어, 이제 분갈이를 너무 오랫동안 안 했을 때 깍지벌레가 생기는 경우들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또 가을에 부, 부지런히 네, 이것저것 또 분갈이도 해주고 새로 자리 잡아준 아이들도 많이 있는데, oh my god, 여러분, 와, 제가 깍지벌레 보여드릴 텐데 너무 놀라지 마세요. 깍지벌레가 생각보다 너무 커가지고 이거 어떡하면 좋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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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우, 어떡해. 이거 지금 깍지벌레예요, 여러분. 어떡해. 으아, 너무 커. 여기 옆에도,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있어요. 아유, 어떡해, 어떡해. 깍지벌레가 여러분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여러분, 제가 이제 깍지벌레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요. 겨울철에 이제 창문 닫아놓고 이제 물을 또 안 주는 시기이기도 하기 때문에 건조하잖아요. 이제 그 날씨가 또 영하로 내려가다 보니까 비가 내리기보다는 또 이제 어, 눈이 내립니다. 아무래도 이제 비가 내릴 때는 좀 습기가 많이 차오르지만 또, 어, 눈이 내릴 때하고는 또 조금 다르잖아요. 근데 어찌됐든 겨울은 이 실내가 춥기는 하지만 건조함이 많이 나타나기도 하거든요. 이게 여러분들 피부를 생각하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열심히 로션 바르지 않으면 겨울에는 진짜 여러분 빨리 건조해지잖아요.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도 이제 습도 조절이 필요한 시기가 겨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의외로 여러분 깍지벌레가 많이 생기는 계절이 겨울이기도 해요. 그리고 요거, 아, 요거, 요거 이름이 뭐였는지 모르겠네. 아, 제가 이제 요게 생기는 이유가 있었을 것 같아요. 이게 제 기억으로는 분갈이가 조금 오래 된 아이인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올가을에 분갈이 했었어야 되는데 분갈이 못하고 마지막에 그냥 비 한번 맞추고 상태가 좋아져가지고 제가 그냥 다시 들여놓았던 아이인 것 같은데, 이제 다육이가 많다 보면 이렇게 챙기고 저렇게 챙겨도 이렇게 분갈이를 빠뜨리거나 이렇게 넘어가거나 이런 경우들이 좀 생기거든요. 근데 요거는 확실히 분갈이를 한 지가 좀 오래되었던 다육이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제가 지금 요렇게 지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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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피 조각 이렇게 놨는데, 가끔 제가 이제 계피 조각을 이렇게 올려놓으면 뿌리 안쪽에 있었던 아이들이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이게 이제 계피 때문에 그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계피 조각을 이렇게 좀 올려놓거나 가루를 조금 뿌려주면은 안에 있었던 깍지벌레들이 밖으로 약간 나오는, 약간, 네, 잘 모르겠어요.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깍지벌레가 생겼다는 거죠. 아우, 여러분, 이게 여러분들이 다육이 키우실 때 먼저 그 깍지벌레가 생기는 징조가 있습니다. 지금 요거 큰 거 있잖아요. 큰 거가 생기기 전에 여기 보시면 하얗게 요거 보이시죠? 요런 하얀 가루 같은 게 생기는 게 먼저 보여요. 이게 이제 깍지벌레의 이제 작은 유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은 이렇게 움직임이 없지만 요렇게 하얀 가루들이 조금씩 조금씩 보이기 시작할 때는 이제 그 깍지벌레가 조만간에 창궐한다, 이런 뜻으로 <laughs> 여러분들이 어, 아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육이들을 요렇게 살펴봐 주실 때 혹시라도 잎장 위에 어, 좀 하얀 가루처럼 생기는 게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들이 이거 좀 꼼꼼하게 어, 살펴봐 주시는 것도 예, 미리 또 예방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 여기 아, 지금 제가 요거 보니까 보세요. 여기 지금 하엽이 진 거를 하나를 보니까 어, 그렇지는 않네. 어, 제가 하얗게 막 있는 줄 알았는데 그런지는 네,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하엽이 많이 져 있잖아요. 겨울철에 이 하엽이 많다는 것은 그 사이사이에 혹시라도 좋지 않은 균이나 어, 요런 그 깍지벌레 충들이 숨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이제 성장이 많이 나타나지는 않지만 그래도 가을 동안에 생겨진 그 하엽이 좀 남아있는 다육이들이 있을 것 같아요. 몇 겹씩 이렇게 쌓여 있다면 혹시라도 통풍이 되지 않는 이 계절에 깍지벌레가 생길 수 있는 또 원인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시간을 내셔서 그동안에 이렇게 좀 깍, 그 하엽 정리 잘 못해주고 겹겹이 조금 쌓여있는, 예, 요런 것도 좀 쌓여있는 모습이잖아요. 요런 것들 좀 쌓여있는 모습이 있다면은 이렇게 그 하엽 정리 해주시면서 깍지벌레 유충이 있는지 하얀 가루 같은 거 이렇게 점점점으로 어, 있지는 않은지 한번 살펴봐 주시는 것도 좀 미리 예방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마음이 급해져 가지고 요거 빨리 영상 어, 끊고 저 깍지벌레 빨리 잡고, 네, 따로, 어, 자리 바꿔줘서 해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아이고야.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다육이 보시면서 혹시라도, 어, 이런 모습이 있지는 않은지, 네, 체크해 보셨다가 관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얼굴이 너무 싱싱해. 예, 요거는 깍지벌레도 깍지벌레지만, 어, 이제 뿌리를 뽑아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 놓고 봄이 되면 다시 심어주시는 것도 괜찮고요. 그냥 따로 분리를 해놨다가 살펴봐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날씨가 좋을 때 이제 좀 살충제, 어, 살충제 뿌리까지 조금 잘 스며들 수 있도록 해주셔도 좋고요. 요런 증상이 나타날 때 이제 분갈이를 언제 해둔, 해줬는지, 분갈이가 필요했던 다육이인지 요런 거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서 분리를 해주실 분들은 분리해 주시고, 아니면 이제 날씨가 조금, 어, 괜찮을 때 차라리, 예, 이렇게 좀 뿌려주시는 것도 어떨지, 어, 여러분들의 환경과 분갈이 해준 시기에 따라서 판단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빨리 잡아야지. 네, 고맙습니다.